어제는 삼복더위가 이름값을 한 하루였는데요. 오늘은 절기상 큰 더위라는 뜻의 대서입니다. 오늘도 폭염특보가 이어지면서 뜨거운 하루가 되겠는데요. 도심과 해안을 중심으로는 열대야로 밤낮 없는 더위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무더운 날씨 속에 온열 질환 위험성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수분 섭취 자주 해주시고요. 낮 동안 무리한 야외 활동은 삼가시기 바랍니다. 맑은 날씨 속에 자외선 역시 매우 강하겠습니다. 자외선 차단제 꼼꼼하게 발라주시고요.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세 시까지는 외출을 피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오늘은 전국이 대체로 맑겠고요. 서쪽을 중심으로는 낮 기온이 삼십오 도선을 웃돌면서 극심한 폭염이 기승을 부리겠습니다. 오늘 아침 기온은 어제와 비슷하게 출발하고 있습니다. 낮 기온은 어제만큼 오르면서 찜통더위가 기승을 부리겠는데요. 낮 최고 창원이 삼십삼 도, 거제는 삼십일 도, 밀양과 창녕은 삼십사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부산도 낮 최고 삼십일 도, 양산과 김해는 삼십삼 도 등으로 한낮에는 무더위가 기승을 부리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남해 동부 먼바다를 중심으로 최고 이 점 오 미터까지 다소 높게 일겠습니다. 주말까지 폭염이 절정을 보이겠는데요. 다음 주는 더위의 기세가 다소 꺾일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 김해와 사천공항 모두 기상 상황 좋은 편입니다. 전국 공항에 발효된 기상특보도 없는 상태입니다. 날씨였습니다.